어린이를 돕기 위한 후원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배우 인미 그리고 머슬 챔피언 김정화 선수의 대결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양 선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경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성 스페셜 매치 첫 번째 경기 마무리되고요. 이제 오늘 이벤트의 이제 여섯 번째 경기 역시 여성 스페셜 매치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지막까지 멋진 격투 장인으로 활약길 바라겠습니다.
브라질의 페르난다 바르보사 선수와 MJ킴 선수의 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요 경기를 지금 상당히 이정수 해설위원도 기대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렇죠.
페르난다 바르보사 선수가 먼저 입장을 하겠습니다.
브라질 선수 대 한국 선수의 대결이고 일단 두 선수 모두 신체 능력이 뛰어나고 사이즈가 굉장히 좋거든요.
네, 그렇죠.
체격 조건이 좋은 두 선수가 맞붙게 되겠습니다.
페르난다 바르보사 멀리 브라질에서 이것도 서울까지 경기를 하러 왔습니다. 상당히 좀 이 몸의 밸런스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그렇죠.
네,
팔다리 모두 길고 지금 데뷔전을 치르는 MJ 킴에 비해서는 확실히 경험이 많은 선수입니다.
네.
네.
브라질의 페르난다 바르보사 선수 상당히 또 미녀군요. 예, 어찌 보면 그 액션 배우에 액션 영화에 나오는 여성 액션 스타 같은 분위기 좀 나고요.
브라질
그렇죠.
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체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70.
브라질 선수들이 워낙에 또 유연성이 좋잖아요.
그렇죠.
네. 페르난다 바르보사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성 스페셜 매치 이제 두 번째 경기고요.
이번 경기는요, 한국 최고의 숨겨진 비밀병기 여자사의 MJ 킴의 데뷔 경기입니다.
오늘 엔젤스 파이팅의 1회 대회 이제 여섯 번째 매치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역시 knee kick이 허용되지 않는 입식 타격만이 허용되는 룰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173cm. 예. 지금 바로 중계석 앞에 있는데도 상당히 키가 173보다는 더 커 보이기도 하고요. 다리 길이도 아주 상당합니다.
이번 경기를 앞두고 양 선수 정말 피나는 훈련 끝에 케이지에 올라온다고 합니다.
바르보사
그만큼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멋진 경기를 함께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173cm에 62kg, 27살의 바르보사 선수입니다. 자, 먼저 케이지 입장했고요. 이제 바르보사 선수와 싸우게 될 대한민국의 MJ킴 선수가 이제 곧 케이지로 입장을 하겠습니다.
지금은 MJ킴 선수는 분명히 이제 데뷔전을 오늘 한국에서 갖는 거고요. 이제 등장을 하겠습니다. MJ킴 미국에 지금 거주를 하고 있고요. 예, 미국 크로스핏 선수로 3년 정도 활동을 했습니다. 한국에 와서 킥복싱을 시작한 지는 한 6개월 정도 됐다고 하는데 오늘 첫 데뷔전 한국에서 갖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신체 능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고요.
네.
지금 아마 지금 뒤에 나오고 있는 저 낙원의 제일 교포죠. 토미 코치가 지금 같이 나오고 있고 노재길 선수도 나오고 있는데 이 토미 코치 낙원의와 연인 사이죠.
네. 네.
이 토미 코치 같은 경우에는 정찬성, 추성훈 같은 선수의 타격 코치로도 좀 알려져 있고요. 그 전에도 유현우라든지 이재성 이런 일류급 복서들과 오랫동안 좀 훈련을 하면서 사실 이 업계에서는 좀 소문이 났던 선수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크로스피터로서의 어떤 신체 능력에 굉장한 수준 높은 트레이닝 파트너들과 코치들로 둘러싸인 이 훈련 환경을 가진 선수가 이 MJ킴 선수거든요.
네. 네.
얼마 전에는 이 캘리포니아로 전지훈련을 가서 명문팀이죠. 팀 알파메일이라든지 또 매니 파키아오가 훈련을 했던 그 와일드카드 짐의 프레디 로치 같은 코치들과도 훈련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짧은 훈련 동영상들을 좀 봤는데 굉장히 좀 인상적인 모습, 여성 선수로서는 확실히 좀 다른 선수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그렇군요.
하지만 역시 또 중요한 것은 케이지 안에서 그런 것들을 발휘할 수가 있느냐, 그 뚜껑은 또 오늘 데뷔전에서 열리게 되겠습니다.
네. MJ킴 선수가 입장을 마쳤습니다. 지금 먼저 입장한 바르보사 선수도 173cm로 굉장히 큰데 MJ킴 선수는 더 큽니다. 177cm의 신장이에요. 야, 역시나 그 신체 조건이 상당히 우월하군요. 여성 스페셜 매치 바르보사와 MJ킴. MJ킴 선수는 한국에서 데뷔전을 갖습니다.
이 사실 뭐 밴텀급의 체급이거든요. 두 선수 모두.
네.
남자 선수여도 굉장히 큰 체격입니다. 176cm는요.
신장 173cm, 61kg, 브라질 미녀 파이터.
자, 먼저 페르난다 바르보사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사실 방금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 신장
자, 그리고 MJ킴 선수가 소개되겠습니다.
몸무게 61kg, 대한민국 비밀병기 여전사 MJ.
가이드북에도 이제 숨겨진 비밀병기라고 나오는데 그만큼 감각이나 센스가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김정화 선수와 방금 베트남의 이미 선수의 경기에서 보였지만 여성 격투기야말로 아직은 좀 확실한 성숙이 덜 됐기 때문에 파워의 차이에서 그대로 경기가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인미 선수죠? 네. 그렇죠.
뭐 여성부 론다로지 같은 경우도 초반에는 뭐 커리어 초반에는 힘으로써 다른 선수들을 압도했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봤을 때 MJ킴 선수의 어떤 피지컬적인 능력이 어떤 식으로 발휘될지가 좀 궁금합니다.
자, 이제 1라운드입니다.
자,
미녀들의 챔피언십 경기가 시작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바르보사와 MJ 킴.
페르난다가 먼저 압박하고요.
경기 시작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네. 자, 난타전.
아, 페르난다 좋습니다.
네.
침착하죠.
MJ킴 가드를 올리면서 프론트 킥. 다시 레프트.
아, 페르난다 MJ 킴도 돌려주고요.
아, 페르난다. 네. 다시 프론트 킥.
자, 딥 좋습니다.
네. 밀어냅니다. MJ킴 다시 라이트. 떨어지면서 라이트까지.
아, 왼손으로 오른손 좋았죠.
네. 자, 끝까지 보고 때리고 있습니다. MJ킴. 인사이드 킥 하나 주었고요. 바르보사 다시 원투. 바르보사가 지금 힘을 내는데요.
자, 역시 MJ 킴은 데뷔 전에 중압감 역시 좀 이겨내야 되는 것이 1라운드겠습니다.
네.
자, 압박하는 페르난다.
서서히 돌고 있습니다. 거리를 좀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두 선수. 다시 라이트.
자,
지금은 페르난다. 자, 바르보사 선수가 지금 펀치 스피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바르보사는 확실히 좀 여유가 있고요.
네.
MJ 킴은 지금 약간 좀 뻣뻣한 모습입니다.
네. 다시 들어간대요. 클린치 다시 떨어집니다. MJ킴. 지금은 킥과 킥이 맞붙었고요.
멋진 경기를 펼치는 미녀 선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들어오는 바르보사.
자, 바르보사가 킥과 펀치를 섞어서 테크니컬하게 경기를 풀어갑니다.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이 선수를 더 좋은 경기를
자,
네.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흘려내고 좋고요. 페르난다.
자, 고개가 좀 떨궈지는데요. MJ킴.
지금 MJ 킴이 조금 더 들어가서 난타전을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좀 멀거든요, 지금 펀치 거리가.
네.
페르난다의 거리에서 지금 경기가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좀 편하게 경기를 풀고 있는 페르난다.
네. 자, MJ킴 지금 코에서 좀 출혈이 나오고 있고요.
자, MJ 킴 좀 움직임이 멈췄죠.
네, 지금은 네, 주먹이 계속 얹히고 있는데요.
자, 지금 또 들어갔고요. 아, 페르난다 치고 빠지는 공격 좋습니다.
계속해서 앞발은 좀 차주고 있고요. 시선은 MJ 킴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1라운드. 다시 라이트. 아, 지금도 들어가다 살짝 맞았어요.
아, 하나 크게 맞았죠, MJ.
네, 네, 또 하나 맞았습니다. MJ킴.
아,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MJ 킴.
네, 지금 들어갈 타이밍을 잡지 못하고 있고요.
그렇죠. 아, 펀치가 지금 멀어요. 지금 거리가 맞질 않습니다.
계속 지금 밀려나고 있거든요. 1라운드 끝났습니다.
1라운드 경기 종료. 양 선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르보사 선수도 만만치가 않은 선수입니다. 예.
테크니컬하고 확실히 노련합니다.
네.
불과 뭐 종합격투기 입식 합해서 5전가량의 선수지만
상대 주먹을 슬쩍 흘려내고 이제 반격을 시도한다는 것은 예, 뭔가 지금 수를 좀 잃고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오늘 함께 수고해주는 우리 엔젤분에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MJ킴 선수의 모습
매 경기 라운드 라운드마다 고생하고 있는 엔젤과
쉽지 않은 1라운드를 치렀습니다.
지금 MJ 킴은 좀 안 풀리는 경기가 안 풀리는 것이 얼굴에 지금 드러날 정도로 지금 좀 뭐랄까 감정에 영향을 미친 건 아닌가 좀 생각이 들고요.
네. 지금 주먹을 좀 많이 허용을 했어요.
그렇죠.
펀치를 날 때 고개를 약간 좀 숙이고 들어가는데 그것을 계속 보면서 여유 있게 펀치를 날렸던 바르보사 선수입니다. 1라운드는 표정에서 딱 드러났네요. MJ킴 선수. 브라질의 페르난다 바르보사.
자, MJ 킴은 좀 심기일전 해야죠.
네. 자, 이제 2라운드입니다. 여성 스페셜 매치. 아, 다시 들어갑니다.
아, 지금 발이 붙었고, 자, MJ 킴은 어쨌건 저렇게 진흙탕 싸움으로 끌고 가야 됩니다.
아, 지금은 연타 공격. 네.
테크니컬한 게임을 하면 지금 경험이 많은 지금 페르난다에게 말리거든요.
그렇죠.
좀 더 터프하고 좀 리스크를 짊어지더라도 먼저 들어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좀 싶고요.
바르보사 선수 아직 여유 있습니다. 가드 바짝 올리면서 킥 공격 돌려줍니다. 아, 거리 유지는 바르보사 선수가 한 수 위네요. 자, 지금도 다시 연타 공격. 그리고 킥 섞어주는 바르보사.
아, 지금 바르보사 보시면
관객 여러분들의 함성만이 선수들의 힘을 나게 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공격 시퀀스가 1, 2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고 한 5번, 6번까지 나오는 컨비네이션, 그리고 킥다운 펀치 컨비네이션 뭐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를 조합해서 쓰다 보니까 아, 역시 또 경험이 부족한 MJ킴 입장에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기다리는 게임을 하면 MJ킴 쉽지 않습니다.
네. 연타 공격이 나올 때 지금 수비밖에 할 게 없어요.
아, 지금 뒤로 밀리면서 발이 붙은 상태에서 난타전을 하기 때문에 자, 지금 inside low kick도 허용하고요.
밀려나거나. 네. 자, 지금도 들어가다가 맞았습니다. MJ킴.
쉽지 않습니다.
예, 코에 출혈이 나기 때문에 지금 호흡도 상당히 좀 곤란한 상황인 것 같고요.
아, 지금 좋았죠.
네.
ducking 들어가는 거 좋았습니다.
라이트.
MJ킴 오랜만에.
아, 페르난다가 하지만 너무 노련하네요.
그렇죠.
침착합니다.
네.
자, 흘려내고 붙었을 때 자, 로우 킥 치고 빠지는 페르난다.
지금 뭐 포인트 싸움도 분명히 앞서가겠다는 이야기거든요.
아, 잽.
아, 지금도 맞았습니다.
아, 길게 쭉쭉 뻗고 마지막 하이 킥 컨비네이션 마무리.
아, 밀려나거든요. 네.
스탠스도 조금씩 바꿔주는 페르난다고요.
그렇죠. 자, 지금도 잽을 살짝 허용을 한 MJ킴.
아, 오랜만에 좋았지만
스트레이트.
1라운드 경기 종료.
네.
자, 지금 2라운드도 끝났고요.
MJ킴 선수가 지금 너무 힘들어하는데요. 예.
3분 2라운드까지 끝났고 사실 지금 뭐 경험차 그리고 테크닉 기술적인 차이가 좀 1, 2라운드까지는 좀 보인 것이 사실입니다.
네.
정신적으로 싸우고 있는 미녀 파이터들에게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MJ킴 선수와 페르난다 바르보사 선수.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요 장면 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저희 엔젤스 파이팅과 함께 좋은 경기 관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난타전에서도 지금 보면 예, 상대 펀치를 좀 보고 있어요, 바르보사 선수는. 아, 지금도 밀리는 모습이었죠. 밀려납니다. 예, 펀치에서 뒷걸음질 치는 MJ킴 선수였고요.
Second round, second round,
확실히 투지도 있고 파워도 있고 재질은 있는데 MJ 킴이 아,
네,
second round.
페르난다가 좀 강합니다.
그렇습니다. MJ킴 쉽지 않은 프로 데뷔전 2분 3라운드로 펼쳐지는 여성 스페셜 매치 이제 마지막 3라운드입니다.
2분 4라운드 마지막 경기입니다.
여유 있어 보이죠, 바르보사.
마지막 라운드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3라운드. 자, 지금도 지금 맞았어요. 살짝 고개가 틀어졌던 MJ킴. 아, 위기입니다.
아, 지금 위기입니다.
위기예요. 케이지에 몰렸습니다. 바르보사 몰아칩니다.
자, standing down, standing down.
아, 네.
다운이죠, 다운.
스탠딩 다운이 지금 선언이 될 것 같고요. 자, MJ킴 선수가 지금 네,
자, 지금 다운입니다. 다운.
1, 2, 3, 4, 5, 6, 7.
그렇죠. 스탠딩 다운 상황. 분명히 타격이 좀 있었고요.
네.
자, 다시 맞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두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MJ 킴.
MJ 킴 다운루. 지금은 약간 반격을 시도해보는데 아, 지금도 역부족이에요.
자, 난타전 걸어보지만 자, 위기입니다, MJ.
자, 지금 주먹을 일단 뻗고 보는 예, MJ킴 선수인데요. 바르보사 선수는 거리에 예, 다 있지 않습니다.
급할 게 없는 바르보사고요.
네. 자, 밀어내는데요. 바르보사 다시 다가갑니다.
아, 체력이 좀 많이 떨어졌네요, MJ킴 선수.
실시죠!
아, 지금도
아, 부상.
경기 그대로 끝내네요. 지금 왼쪽 팔꿈치 쪽에 부상이 있습니다.
경기 종료됐습니다.
예, 어깨 쪽에, 오른쪽 어깨군요.
아, 지금 오른쪽 어깨로 보이고요. 지금 테이핑이 많이 있는 걸로 봐서 아마 경기 전부터 부상이 있었던 부위로 보이고, 워낙에 뭐 크로스피터들이라든지 많이 부상을 입는 부위거든요, 어깨.
네.
역시 또 격렬한 경기를 통해서 어깨 부상이 좀 재발한 것으로 보이고,
자, 여성 스페셜 매치 두 번째 경기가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강하네요, 페르난다.
네. 지금 표정에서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표정을 보여주고 있는 페르난다 바르보사 선수고요. 오른쪽 어깨 테이핑. 예. 결국 본인의 그 통증이 있음으로 인해서 결국 경기가 중단이 된 거거든요.
그렇죠.
야, 기뻐하는 페르난다 바르보사 선수. 마지막 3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판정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는요, 페르난드 바르보스의 3라운드 KO승입니다.
3라운드 KO 승을 거두는 브라질의 페르난다 바르보사 선수입니다. 한 수 위에 기량을 보여줬어요.
이번 승리의 시상은요, 초강기업 상수기 대표님께서 시상을 담당하겠습니다.
MJ킴 선수가 프로 데뷔전 한국에 와서 킥복싱을 이제 시작한 지 6개월 정도 됐었는데 지금도 어깨를 계속 잡고 있거든요. 부상의 통증이 계속 있는 것 같습니다.
멋진 경기를 보여줘요. MJ 김내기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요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오른쪽 어깨, 지금은 이제 어깨가 뭐 지지가 잘 되지 않는 상황이었고요. 예, 본인이 통증을 바로 호소하고 referee stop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승리한 우리 선수에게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데미지도 상당히 많았고요.
네,
천천히 페르난다가 본인의 경험과 기술을 살려서 경기를 많이 좀 잠식해 나갔고, 아, 역시 또 데뷔전을 치르는 MJ 킴에게는 역부족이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엔젤스파이팅 자선 격투대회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희귀 난치병.